미국의 영향력 있는 목회자 중 한 사람으로 알려진 짐 심발라 목사가 내달 한국을 방문합니다. 2020 서울 페스티벌 주최로 열리는 컨퍼런스에서 짐 심발라 목사는 목회자의 영성을 주제로 한 메시지를 전할 예정입니다. 짐 심발라 목사는 뉴욕 브루클린 지역에서 빈민 사역을 하며 교회를 크게 성장시킨 것으로 유명합니다. 새바람 강한 불길이란 그의 저서는 출판 당시 미국에서 최고의 영향력 있는 기독교 서적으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내달 17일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열리는 이번 컨퍼런스는 목회자들의 영적 삶과 회복에 도움을 주기 위해 목회자의 부르심, 삶, 메시지, 마음 총 4가지의 주제로 강의가 진행됩니다. 이번 행사는 내년 10월에 열릴 2020 서울 페스티벌의 일환으로 마련됐습니다. 2020 서울 페스티벌은 1973년 빌리 그레함 전도대회를 재현하기 위해 한국교회가 연합해 만들어가는 행사입니다. 주최 측은 이번 짐 심발라 목사 초청 콘퍼런스가 한국교회 영적 지도자들을 치유하고 회복하며 2020 서울 페스티벌을 준비하는 중요한 변화의 시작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